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정리 끝났어?
경제 우등생 한국의 신화를 뒤로한 채 사실상의 국가 부도를 인정하고.
자, 어떻게든 버틸 줄 알았는데.
불어온 연쇄 외환위기 태풍에도 우리 정부가 방심한 사이 외환 보유액이 삼십구억 달러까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아, 뭐라고 하는데?
돈을 빌려주는 조건으로 우리 경제를 좌지우지하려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와 간섭 최소화를 요구하는 우리 정부 간의 줄다리기 끝에 십이월 삼일에 열린 자금이
아, 그, 문은 언제 닫았어?
한국 경제 회생에 필요한 주요 조치들에 대해 최종 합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니, 그 나라 놈들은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어?
아이엠에프에 요구한
씨발, 국민 부채라고 씨부리더니, 너 하루아침에 빚진 거 아니야?
무거워졌습니다. 구조조정 압박에 대기업과 은행이 잇따라 공중분해됐습니다. 국민과 기업의 뼈를 깎는 노력으로 이천일 년 백구십오억 달러의 빚을 모두 갚으며 겨우 혹독한 아이엠에프 법정 관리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소재로 한 영화가 다음 주에 개봉되는 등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는 여전히 우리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 다시 보기였습니다.